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그 불법 주정차 데이터 분석 지금 우리 과제로 드렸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분들이 있어서 조금 가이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로그인을 하시고, 자, 우리가 그 workflow로 하나 만듭니다. 만들고요. 자, 우리가 분석하고자 하는 데이터는 일단 빅재미 내에 일단 내장되어 있는 데이터입니다. 그죠? 불법 주정차 데이터라고 했습니다. 불법 주정차 민원 분석이고요. 그래서 샘플 데이터를 적용하기 했습니다. 근데 뭐 하나의 시트만 분석을 해도 되지만 이왕이면 그 3개 년도 3개 시트의 데이터를 다 분석해 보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희들은 이 세 개의 시트로 분리되어 있는 데이터를 합치는 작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2017년도 데이터를 일단은 가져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workflow에 block labeling 해서 자, 2017 이렇게 이제 하면, 아, 이 데이터는 2017년도 데이터구나 라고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또 하나 2018년도 데이터를 가져옵니다. 여기서 2018년도 데이터를 가져옵니다. 이렇게 오고요. 그래서 가져오면 여기도 2018, 아이고, 2018도 이렇게 적용을 하고, 또 여기는 2019년도 세개 데이터잖아요. 세개 데이터 이렇게 선택을 하고 가져오게 되죠. 가져오게 되면 2009년도 이렇게 이제 데이터 구분이 되죠. 자, 그래서 그러면 이 세 개 데이터를 우리가 병합을 한번 해볼게요. 병합을 해보겠는데, 데이터 병합을 해보려고 하니까 여기 보니까 지금 8개 column이 있고, 자, 여기도 8개 column이 있어요. 그 다음에 8개 column 맞죠? 다 맞아요. 그러면 8개 column을 우리가 병합을 하면, 그죠? 데이터 지금 보시면 자료 요약을 해서 보시면 여기에 건수가 3,000건, 그죠? 3,000건 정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여기 보시면 5,000건 정도 있네요. 그죠? 5,000건. 그 다음에 여기 보면 5,000건 정도 있네요. 13,000 뭐 이렇게 되겠어요. 그죠? 13,000, 14,000. 그래서 이렇게 대략 볼 수 있고요. 이 데이터를 우리가 병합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의 데이터를 이렇게 연결을 해서 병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병합을 할 때는 이 column을 확장해 가는 C bind 결합, 열결합이 있고, 우리는 행, row를 확장해 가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죠? 근데 우리는 3개년도 데이터를 누적해서 쭉 합치는 이제 row column, row 확장 되겠죠. Rbind가 되겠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적용하기를 하면 쭉, <clears throat> row 확장해야죠. 적용하기를 합니다. 근데 쭉 보니까 지금 우리가 이걸 잘 봐야 되는데 불일치 column의 개수가 생겼습니다. 예, 불일치 column. 우리가 병합을 할 때는 column이 일치가 돼야 됩니다. 그죠? 모든 게 일치가 돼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는 일치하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병합을 하고 나서 column 정보를 보니까 이 9개가 됐습니다. 원래 8개여야 하는데, 그래서 불일치한 column이 뭐냐 보니까 처리 부서, 처리 부서명. 여기 지금 첫 번째 데이터는 처리 부서라는 column으로 돼 있고, 두 번째에는 이 처리 부서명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타입도 팩터 타입이고 여기는 캐릭터 타입입니다. 그죠? 예, 여기 다 캐릭터 타입이에요. 그래서 부서명, column명하고 타입을 일치를 시켜줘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죠? 이게. 자, 그러면 첫 번째 데이터, dataset 첫 번째 거잖아요. 이 첫 번째 것에 우리가 column을 좀 변경해 보겠습니다. 처리 부서를 우리가 처리 부서명으로 이렇게 변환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 데이터 타입도 캐릭터로 적용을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또 가보면 다시 해보면 지금 불일치 column의 개수가 사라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다시 적용하기를 하게 되면, 자, 보시다시피 8개의 column으로 잘 예쁘게 나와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한번 쭉 그러면 한번 봅시다. 요약을 해서, 자료 요약을 해서 지금 몇 개의 데이터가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자료 요약을 해서 전반적으로 또 살펴보면, 자, 쭉 14,000개의 데이터가 지금 나와 있죠. 그죠? 14,000개, 14,000개의 데이터가 나와 있고 쭉 있습니다. 그래서 결측치가 있는 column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그래서 제목도 가보고, 그 다음에 내용도 보고, 민원 내용은 다양하겠죠. 이거는 막 텍스트. 그 다음에 처리 부서도 있을 것이고, 거의 뭐, 그 다음에 발생 위치는 다양할 것이고요. X 좌표, 이거 Y 좌표는 됐고, 요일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주로 일요일날, 토요일하고 일요일날 많네요. 그죠? 예. 근데 우리가 이제 좀 관계를 파악을 하려면 여기서 이 데이터 병합한 상태에서 우리가 파생 변수를 만들어서 좀 분리를 할 필요가 있다. 예. 그죠? 그래서 파생 변수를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지역별로 분석을 하고 싶은데, 예를 들어서 지금 연도별로, 월별로, 그 다음에 민원 제목별로, 그죠? 그리고 위치, 지역별로, 그죠? 이렇게 분석을 해보고 싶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발생 위치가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가 좀 일반화 시켜줘야 됩니다. 지역을. 그래서 이 각각의 column을 좀 분리를 해서 파생 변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민원 등록 일시라는 column을 우리가 활용해서 우리가 연도와 월을 우리가 찾아 분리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캐릭터 스플릿이라는 우리가 함수를 이용해서, 그죠? 그 다음에 column 민원 등록 일시를 가지고 와서 여기에 우리가 어떤 구분자로 분리를 하는가 하면 하이픈으로 분리를 하고, 자, 첫 번째 나오는 값이 바로 연도다. 그죠? 연도, 연도, 연, 월, 일 이렇게 할까요? 연. 그래서 발생년, 아, 뭐 년이라고 할게요. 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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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연도로 할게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적용하게 되고요. 그러면 쭉 가보시면 이게 연도가 딱 분리되어 있습니다. 연. 그 다음에 두 번째 값이 바로 월이 되겠습니다. 그죠? 적용. 이렇게 됐죠? 그러면 연도와 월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죠? 1도 할 수 있어요. 1도 할 수 있는데 그러면 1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31부터 전체가 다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1은 크게 분석에 있어서 크게 의미가 없다 싶어서 그냥 하지 않겠습니다. 예, 하지 않고. 그 다음에 민원 제목도 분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 앞에 있는 거는 이제 그냥 참고로 쓴 거고, 실제로 중요한 거는 불법 주차 이거잖아요. 이 내용을 분리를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컬럼을 민원 제목을 컬럼을 하고 선택을 하고 이 문자열 대괄호 닫는 이 문자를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첫 번째, 두 번째 불법 주차만 분리가 되겠죠. 두 번째 거죠. 그래서 민원이라고 할게요. 민원이라고 하고 적용하면 이제 쭉 보시면 뭐 이렇게 민원이라고 쭉 나옵니다. 민원 내용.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파생 변수로 만들어 볼 필요가 있는 게 어떤 것들이 있느냐 하면 쭉 보시면 지역이 있어요. 발생 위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 구, 동 이렇게 공맥을 기준으로 이렇게 예쁘게 분리되어 있습니다. 이 번지까지는 우리가 분리를 할 필요가 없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사실 이 데이터는 대구 데이터예요. 그러니까 대구 데이터이기 때문에 대구를 뭐 대구이기 때문에 시별로의 분석은 필요 없고 구와 동으로만 가지고 우리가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한번 분리 연습하는 김에 한번 분리를 해 보겠습니다. 민원 발생 위치를 가지고, 자, 민원 발생 위치를 가지고, 자, 민원 발생 위치를 가지고 컬럼을 위치를 가지고 어떻게 분리했는가 하면 공백으로 분리를 했고, 첫 번째가 시였습니다. 그죠? 시.
시. 그래서 쭉 보면 대구광역시라고 시가 이제 분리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구가 되었습니다. 그죠? 구. 구가 되었고, 예. 그 다음에 동을 만들면 동을 분리를 하면 됩니다. 3. 저 동을 분리하면 되죠. 음. 자, 그럼 이 파생 변수를 가지고 우리는, 그죠? 뭐 이 관계를 우리가 파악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한번 볼까요? 그러면 자, 그리고 파생 변수를 만들었는데 이거에 대한 요약을 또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지금 되어 있는지. 네. 자, 파생 변수를 만들었는데, 자, 자료 요약을 한번 쭉 변수를 만들었을 때 어떤 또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보니까는 자, 연도별로 연도가 잘 분리가 된 것 같지는 않은데 어떻게 됐나? 예, 이렇게 됐고, 월별로 또 이렇게 분석이 돼 있고, 자, 민원별로 돼 있는데, 야, 민원별로 돼 있어요. 그런데 여기 좀 이상하네요. 불법 주차, 불법 주차 두 개가 있어요. 왜 이게 다르게 됐을까요? 왜냐하면 글자에 공백이 있어 가지고 서로 다른 데이터로 인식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에 대한 값을 좀 변경해 주면 좋겠다. C는 뭐 하나 빼었고, 구는 중구와 이것밖에 없네요. 중구 데이터구나. 결국 우리가 분석해야 될 것은 동이네요. 그죠? 예, 지금 보니까 남산동에서 불법 주정차가 제일 많이 났네요. 두 번째가 삼덕동 2가구, 그죠? 예, 이렇게 이제 지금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민원에서 지금 요 데이터를, 그럼 요거 지금 불법 주정차는 불법 주정차끼리 합쳐줘야 되고 불법 주차는 불법 주차 합쳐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 한번 또 배운 게 있으니까 파생 변수에서 어떤 거 해주는가 하면 여기 보면은 값 변경이라는 게 있습니다. 값 변경 있는데 이 값을 좀 변경을 해줍니다. 어떻게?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민원이라는 컬럼에 어, 불법 주차를, 그죠? 이거를 그냥 불법 주차 차라고 이렇게 적용해 주면 됩니다. 그러면 불법 주차가 불법 주차가 되죠. 됐죠? 자, 그 다음에 불법 정차, 불법 정차를 불법 정차라고 차 공간을 띄운 것을 이렇게 붙여서 적용하기 해줍니다. 그러면 자, 자료 요약으로 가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민원 제목 민원. 지금 뭐 반영이 안 됐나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료 요약에 가서 다시 한번 자료 요약을 해볼게요. 자, 민원에 가니까 왜 안 됐지? 잠시만요. 아, 그렇죠, 그렇죠. 여기다가 요약할 게 아니고 이 값 변경한 데다가 요약을 해줘야 되는데 여기다 해줘야지. 여기다가 요약을 한 것을 우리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민원 가니까 불법 주차, 불법 정차로 딱 깔끔하게 됐죠. 그죠? 요일은 뭐 이렇게 됐고, 연도도 한번 봐야 되겠네. 그죠? 이상하네요. 그래서 값 변경에 가서 연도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연도. 이게 값 변경이 연도가, 아, 볼게요. 음, 아무튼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근데 연도가, 자, 확인해 보니까 이게 연도는 지금 파생 변수에서 이 column 변경을 해서 지금 볼까요? column을 변경을 해서 이 연도는 지금 integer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 값 변경이 안 된 것 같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캐릭터로 변환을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여기서 값 변경한 상태에서 한번 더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column을 변경을 좀 해봅시다. 지금 column을 변경해보고 여기서 우리가 연도와 월을 계산할 건 아니죠. 그래서 우리가 캐릭터로 이제 변환을 해주고 다시 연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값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연도에 대해서 이 값 변경해서 연도의 데이터가 좀 이상한 것 같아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값 변경에 가서 이 연도를 클릭을 해보면 연도 그러면은 여긴 또 잘 나오네요. 그죠? 크게 문제가 없어요. 2017년도. 자, 이렇게 됐고요. 자, column 변경, 그러면 이거 삭제하겠습니다. 값 변경까지 했고, 그 다음에 조금 우리가 좀 확인해 볼 게 있어요. 여기서 값 변경까지 했고, 이제 분석을 하기 전에 한 번 더 이제 이 요약 데이터를 한번 볼게요. 요약 데이터를 보면 결측치가 존재합니다. 있는지가 또 중요하거든요. 결측치. 그러면 결측치 비율을 우리가 어디서 볼 수 있냐 하면 우리 여기서 볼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서 지금 결측치가 일시는 없고 제목도 없고 그 다음에 내용에도 결측치는 없고 그 다음에 처리 부서는 결측치가 있네요. 그죠? 나머지는 결측치가 없습니다. 그럼 결측치를 한번 제거를 해 보겠습니다. 이걸 결측치를. 그래서 분석을 하기 전에 결측치를 좀 처리해 보겠습니다. 그 결측치가 지금 여기 보면 94개 정도 이 column에 부서명이 없는 column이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우리는 삭제, 뭐 이 정도 삭제 데이터는 대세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 해서 이게 삭제를 하게 됩니다. 하게 되고 그 다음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제 분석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려면 이 좀 전에 우리 column 변수 이 자, 잠깐만요. 자, 여기서 이제 column 변경을 통해서 분석을 하려면 우리가 조금 column 데이터 타입을 변환해 줘야 됩니다. 어떻게 해주는가 하면 좀 전에 얘기했던 여기에서 이 연도와 이 월을 integer에서 이 캐릭터로 변환을 해줍니다. 왜냐하면 integer인 경우는 우리가 연산, 계산할 때 쓰는 데이터 타입이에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월을 가지고 계산할 것도 아니고 민원 연도를 가지고 계산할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적용을 해주고 이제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데이터를 한 번씩 이렇게 분석을 해보는 겁니다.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게 자, grouping이거든요. 그러면은 그룹 연산을 통해 가지고 자, 어떻게 해볼까 하면, 자, 동별로, 자, 시, 구, 동별로, 그 다음에 요일별로, 그 다음에 몇 건의 민원이 있었는지, 그죠? 그 다음에 동별로, 요일별로, 민원 종류별로 이렇게, 그죠? 적용을 한번 해봅니다. 그러면 동별로, 요일별로, 그죠? 종류별로 건수가 쭉 나오게 됩니다. 그죠? 그럼 어느 동에는 어떤 요일에 불법 주정차가 많았는지가 우리가 확인이 가능하겠죠. 됐나요? 그럼 뭐 간단하게 한번 막대 그래프를 뭐 그려봐도 되고요. 근데 이렇게 잠깐만요. 그래서 막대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동별로 요일별로 어떠한 상황인지를 우리가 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건 좀 너무 복잡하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그러면 동별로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동별로 요일별로 해버리면 이 동 하나당 월화수목금토 일이 나오니까 복잡해지는 거예요. 근데 이제 동별로 했을 때 이렇게 남산동이 제일 많이 일어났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동별로 요일별로 하려면은 우리가 그 비트맵을 이용하면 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이제 분석을 해 가는 겁니다. 뭐 막대 그래프도 그려보고 heatmap을 가지고도 한번 그려보고, 그죠? 예. 동별로 뭐 이런 식, 아이고, 뭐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건 나중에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자, 병합을 해서 파생 변수를 만들어서 또 값을 변경을 하고 결측치를 처리를 하고 또 데이터 분석을 위해서 column을 변경을 하고 그룹 연산을 만들어서 내가 보고 싶은 시각화를 했습니다. 근데 이 시각화 할 때 그룹 연산을 다양하게 해보시고, 그죠? 그룹 연산에 따라서 그룹 연산을 해보시고 이걸 가지고 이렇게 시각화를 하면 다양한 결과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그죠? 예, 그룹 연산을 잘 활용해 보세요. 예, 일단 기본적인 어떤 분석에 있어서는 아주 유용합니다.
자, 그러면 이 정도면 여러분들이 불법 주정차 데이터를 어떻게 분석해 가는지에 대한 가이드가 됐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자, 이것을 기초로 여러분들이 한번 시각화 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양한 그룹 연산 또 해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데이터에 보면 이 지리적인 어떤 X와 Y 좌표가 있어요. 그죠? 어, 지난번에 이거 지도에다가 매핑하는 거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시도를 해 보시기 바라고요. 한번 다양하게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